따라해봐. 본능을 억제하자. 어, 내가 이 돌락하는 거를, 그게 본능이거든.
본능을 억제하자. 예.
여기서 본능을 억제하고 내리고 돌아온다고 자꾸 생각해야 돼. 빼. 이렇게. 팔 힘 좀 빼고. 팔이 뻗어서 바들바들 떨면 안 좋아.
예.
그보다가는 이래 있는 게 좋다고.
어.
그래야 이게 편하게 떨어지지. 편하게.
예.
이래가 있으면 안 떨어진다고. 어, 요렇게. 어. 그래 한 개 한번 쳐보자.
예. <clears throat>
가슴까지 꺾어 올려. 오른쪽 허벅지에서 들어. 거기서 내려. 그래, 이렇게. 야, 참 잘 친다.
예.
성훈, 니가 봐도 잘 치자. 요새 봐.
예.
너무 잘 안 맞나?
좀 편해졌죠.
어?
예.
자, 오십. 이제 오십은 손을 무조건 가슴까지 들어야 돼.
예. 아까 그 위치요.
어.
예.
이 손이 가슴까지 올라오면 오십이고, 백 해봐. 골반 돌면서 가슴까지 이렇게 올라오면 이게 오십이라.
예. 예.
어깨까지 올라가면 육십이고, 목 가면 칠십이고.
예.
가슴, 가슴, 가슴 둘 하면서 휘둘러. 가슴이면 오십이라. 가슴 둘. 옳지, 이렇게 쳐봐. 그러면 딱 오십 된다니까, 필드 가서 치면. 자, 가슴까지 쭉 올려. 손을, 손 높이를 가슴, 골반 돈다. 가슴 들고 쭉 나가. 다시. 가슴까지 쭉 들어. 그렇지. 그럼 산에 가서 가슴 켜놔놓고 머리까지 들지는 않을까, 아이가.
예. 그렇죠. 예.
가슴 오십, 어깨 육십이라 했잖아.
예.
네가 이제 이거를 할 때, 몸 풀 때 이십, 허벅지 둘, 허벅지 둘, 벨트, 벨트 둘, 벨트 둘, 갈비 사십.
예.
딱 필드 갔을 때 그래 해야 되는 거지.
예, 맞아요.
해봐. 채가 뒤로 빠지지 말고
아, 예.
돌아. 이리 왔지?
예.
이렇게 빠지지 말고 요대로 그냥 요래 돼야 되는 거지.
아.
요렇게. 음. 뒤로 빼지 말고 해봐.
그렇지. 거기서 내리는 거지. 그렇지, 그렇게.
예.
여기서 머리가 이래 있지 말고 요렇게. 어. 정면에서 좀 더 돌아나가, 이렇게 팔이.
아, 더 갈수록 좋은 거예요.
어. 팔은 펴고 이렇게.
예.
이래 있는 게 좋지. 신발은 요렇게 항상 살짝 떨어져. 요런 식으로 쳐봐 이제. 그렇지. 그러면 이제 이게 육십이 가는 이유가 백스윙 보다가 팔로가 더 멀리 가버리니까 그래서 멀리 가는 거라고.
예. 아, 더, 아, 예.
팔로 스윙 했는 거 보다가 채를 봐봐라. 내가 여기서 놓으면, 여기서 놓으면 채가 여기까지밖에 안 가는 거지.
그렇죠.
딱 요래 있으면 여기 와서는 끝이 여기까지 안 올라온다고. 요렇게밖에 안 된다고. 이거를 여기서 이만큼 들어 올리니까 육십이 가버리는 거라.
아, 그럼 여기서 잡아야 되는 거예요?
팔로가 길어서.
아,
오십이면 가슴, 가슴 둘이라 했잖아. 가슴.
예.
가슴. 가슴 둘, 가슴 둘을 자꾸 하는 거라고. 가슴. 가슴.
예.
그래서 높이가 비슷하잖아, 좌우가. 바로 이거 딱 비슷하잖아, 높이가.
예.
이해가자.
이해가요.
내가 여기까지 들었는데 이렇게 많이 가보니까 육십이 가는 거야.
아, 예, 뒤에만 중요한 줄 알았어요.
알았지? 입으로 가슴 둘.
그것은 둘, 예.
요렇게 했어야 되는 거야. 센서 먹는 자리에는 음, 앞으로 그렇게. 그래. 이렇게 치는 거지.
예.
빈스윙 하면 해봐. 그렇지. 딱, 그러고 어깨가, 어깨가 턱을 때리면 돌아가도록 놔두는 거라고, 이렇게.
예.
알았지?
예.
편하게 이렇게. 좋다. 뒤로 돌아. 전체적으로. 아니, 이렇게 돌아서. 이제 저쪽 보고 한번 해봐.
예. 예.
자, 가슴.
두 번만 해보자.
가슴.
그렇지. 이렇게 그냥 머리 돌아가야지. 어깨가 턱을 때리면,
예.
어깨가 턱을 탁 때리잖아. 그때 머리 돌아가야 돼.
예. 아, 예.
계속 받고 있으면 안 돼.
아, 계속 받고 있어야 한다고요?
음. 자, 오른쪽 어깨에서 내리는 게라.
예. 가슴.
머리 가야지.
예, 가야죠.
그렇지. 이래 되는 거지. 이렇게. 다시. 쫓아가지 말고 제자리에서.
예.
거기서 퉁 하고 내려. 그러면 이제, 그렇지. 이래 되는 거지. 한 번 더.
예.
어깨 오자.
예.
그렇지.
예.
이제 그래 쳐봐.
어.
이래 치면 육십 미터 간다고. 지금 어깨까지 가니까 이제 쳐봐.
예.
그러면 엉경치도 잘 보시고 등 도는 거를. 그렇지. 이래 되는 거야. 육십. 아이고야, 힘이 장사다, 장사라. 니는 저기서 <laughs> 어깨까지 들으면 칠십 쳐야 되겠다.
예. 예. 그 힘,
힘이 워낙 좋아, 나는. 아, 참네. 그래서 어깨 들면 니는 칠십이다. 목 들면 팔십이고.
예.
해봐. 그러고 봐봐. 여기서 이 돌아서 있잖아. 겨드랑이하고, 이 겨드랑이하고 등 근육으로 백을 할 때 골반이 접고 나서 이렇게 당겨줘야 이게 쑥 빠진다고. 야가 이렇게 진짜 뒤로 비켜줘야 이게 빠진다고.
예.
그냥 돌라가면 안 빠져. 해봐. 그래. 거기서 확 내려. 어, 돌아갈라 하지 말고 바닥이 꿍꿍하게 오른쪽에 밀리면 안 돼.
예.
이게 밀리면 안 돼. 그냥 돌면서 돌아. 그래. 여기서 힘 빼고 툭, 툭. 이게 앞으로 티 나갈 생각하면 안 돼.
예.
툭 떨어지면, 떨어지면 그때 휘둘러라 하는 거지.
어.
위에서부터 휘두르지 말고.
예.
떨어지면 그냥 나가. 그렇지. 이래 되는 거지. 이렇게. 요렇게 손목이. 한 개 더 쳐봐.
예.
어깨까지 들어가 휘둘러봐. 그럼 니 칠십 나가겠다. 세게 치지 말고 부드럽게. 그래, 이렇게.
예.
쳐봐. 얼마 가는가. 아따, 거리가 감당도 못 하겠다, 니는.
어깨까지요?
응. 그렇지, 이렇게. 그래서 이게 여기서 내리치면서 갈 때 따라가야 되는데 자꾸 일 먼저 가려고 하는 거지, 사람들이.
예. 예.
그래서 이거를 사람들이 저 좀 감각이 좋고 유능한 좀 뛰어난 사람들은 자기가 돌락하는 그 본능을 억제할 줄 알아야 되는 거야.
어, 예.
본능을 억제.
따라해봐. 본능을 억제하자.
본능을 억제하자.
어, 내가 이제 돌락하는 거를, 그게 본능이거든.
예.
여기서 본능을 억제하고 내리고 돌아온다고 자꾸 생각해야 돼. 내려지면 돌아야 돼. 여기서 삼 센티미터만 내려지면 이미 지나가고 없다고.
예.
근데 이게 안 내리고 자꾸 그냥 도는 거죠. 본능대로. 그러고 사람들이 야, 세월만 흐르면 돼. 걱정하지 말고 댕기. 세월만 흐르가 될 것 같으면 다 서울대 들어가고 연고대 들어가고 다 사장하지. 내가 예를 들어서 보험 지, 지점장이다. 이제 한 이 년, 일 년 됐는 야, 세월만 흐르면 다 우리 제 지점장하고 해. 돼. 택도 없는 소리, 택도 없는 소리. 흥경씨 내 말 안 맞아요? 골프도 세월만 흘러가 절대로 안 돼.
예.
그래서 골프 인구의 팔십 퍼센트가 다 백 개를 치는 거야.
음.
세월만 흘러가 되면은 공 재미없어도 아무도 안 치지. 세월만 흐르면 잘, 세월만 흐르면 더 뒷바꾸고 가는 거예요. 뒷 마이너스로. 그래서 팔십 뭐, 오늘도 내가 필드 갔다 왔는데, 그 오십 대 초중반까지,
예.
사십 대 오십 초중반까지 팔십다섯 개 이렇게 치다가, 오늘 그분이 육십칠 세인데, 지금 구십아홉 개, 지난번에는 백다섯 개 쳐보는 거야. 야, 내가 오십 중반까지만 해도 팔십 중반도 치고 초반 치는데, 근데 그치 같이 배웠던 동료 한 사람, 칠십 살 된 사람은 이 사람한테 잽도 안 되는데 지금 뒷바꾸고 돼가지고 그거는 또 팔십 대 중반을 쳐.
어.
칠십인데. 기본기가 좋아진 거지.
예.
주위의 지인들한테 레슨을 계속 받아서. 그래서 그 칠십 대 가지고 이제 육십 살짜리한테, 육십다섯한테 막 적 이겨내는 거지. 이제. 그렇게 도시락이 됐었는데. 그러면 그 사람은 칠십다섯 대도 육십 살짜리를 계속 이기는 거라, 이제.
예.
근데 육십 살 된 사람은 레슨 안 받는 기라. 이게 혼자 쳐서 늘면 얼마나 좋겠노. 베프로야. 니 한마디 해봐봐라. 혼자 쳐서 느나? 어? 저 인터뷰 한번 해라. 인터뷰 한번 해야지, 가시나요? 아, 베프로님, 한 말씀. 가까이 돼가지고. 응. 혼자 써서 안 늘어.
예, 맞아요.
인도한 연습장에 우리가 가보면 삼십 명, 삼십 명, 삼십 명, 제일 골프장 같은 데 가면 막 한 백 명이 쫙 줄 서가 치는데 보면 백 명 중에 구십팔 명 다 레슨 받아야 되는데 그냥 막 틀린 자세로 막 개잡듯이 때려가지고 한 시간 동안 틀린 자세로 공이 그 이백 미터 넘거든. 쭉쭉 불빛에 가니까 전부 다 오, 산에 가면 하나도 안 맞는 거라고. 희한하네. 어제 내가 그렇게 잘 맞던 게 산에 오네 안 맞네. 안 맞지. 왜냐? 삐딱한 자세로 돌아가면서 손으로 조절해서 공을 삼백 개 치니까 돌아가면서 맞는 거라고.
네.
그런데 산에 가면 한 번밖에 못 치잖아. 그 자세 만들다가 삼백 번 쳐가지고 치면 맞지. 그래서 정석이 필요하다 하는 거지. 정석이.
예.
어. 알겠죠?
예.